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에 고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영이 자 2만원을 지지받고서 자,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자, 22,000원까지의 물량을 소화를 하려는 자, 그런 의지가 보이죠. 자, 요 가격대 물량 소화되면은 갑니다. 뚫고 가요. 강하게 분출합니다. 자, 11장에는 3%대 상승 마감했어요. 곧 밴드 상단을 돌파하는 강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밴드 상단을 또 강하게 돌파하는 움직임 또 기대가 되고요. 자, 지난 3월 4일 밴드 상단을 돌파를 했을 때, 자, 이때 거래량이 지난 2월 23일 밴드 상단을 돌파했을 때 거래량을 압도하지를 못했어요. 만약에 압도했더라면 좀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텐데, 자, 그러지 못했죠. 자, 그만큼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을 압도하는 움직임으로 돌파를 해줘야 합니다. 자, 그만큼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거래량이 약했기 때문에 일단 좀 단기간에 시간을 두고 물량 소화를 해가고 있습니다. 자, 결국엔 또 소화되면 또 갑니다. 자, 아직은 이제 현재 구간에서, 자, 요 구간 있죠? 이게 박스권이에요. 자, 큰 박스권 안에 있습니다. 자, 특히 22,000원 요 아래에서는 이 밴드 상단 요 아래에서는 에너지를 비축을 잘 하고 나서 분출을 또 강하게 할 것으로 기대가 돼요. 자, 고영은 어떤 기업이에요? 자, 3차원의 납도포 검사기 3D SPI 분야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세계 1위. 자, 바로 기술력과 경쟁력. 당연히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아왔다라는 걸 의미하죠. 자, 여기에 더해서 이 로봇 기술을 활용해서 검사 정확도와 생산성을 높이고 있어요. 이미 전 세계 30여 개국에 진출을 해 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중국의 이 주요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또 차지하고 있어요. 자, 최근에 이 on-device AI, 자, 그리고 HBM, 자, 이 반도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죠. 이 두 가지 이 섹터가 꾸준하게 성장을 해 갈수록 고영 이 종목도 강한 수급을 꾸준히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악어가 입을 쫙 벌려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벌려가고 있죠. 자, 눈이 여기 있어요. 눈, 악어 눈. 자, 밴드가 입을 벌려가고 있어요. 자, 좀 급하게 강하게 벌려가는 게 아니라 서서히 벌려가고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 캔들이 이 밴드 상단을 타고 자석처럼 붙어 다닐 거예요. 자, 완만하게 가다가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이런 패턴도 나올 수 있어요. 자, 역대 신고가가 얼마입니까? 31,000원이에요. 자, 지금 추세대로 가면 특히 지난 2월 고점 얘 돌파되면은 역대 신고가 돌파하러 갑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다시 보시면은 자, 일봉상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바닥권에서 나왔습니다. 자, 일봉상에서 매수 신호 나왔다. 이거 뭡니까? 자, 바로 수익 매매. 자, 하나의 이 큰 파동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 수익 매매의 매수급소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시면은, 이 자리에서 들어가시면은 매도 신호 나오기 전까지는 어떻게 한다? 홀딩.
보유 전략이다. 자, 수익 매매는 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왜냐면 자, 파도 타기 아시죠? 요 하나의 이 파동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는 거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 단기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라. 자, 바로 30분봉 차트에서 정확하게 매수 신호 나올 때 단기간에 수익을 빠르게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정확하게 매수 신호 나옵니다. 30분봉 차트에서. 자, 고영의 30분봉 차트를 보세요. 자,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지난 11장에 매수 신호 나왔죠. 그 11장에 상승 나왔죠. 자, 지난 7일장에도 매수 신호 나오고, 자, 이렇게 급반등이 나왔어요. 갭상승 나왔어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선 반드시 상승이 나옵니다. 짧게라도 상승이 나와요. 자, 여기선 또 이틀간의 연속으로 매수 신호 나오고, 자, 이런 급등 나왔죠. 자, 이렇게 무조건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자, 매수 또 급등 나왔죠. 무조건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고민할 필요 없어. 자, 30분봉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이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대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매수 신호 설정해 두셔야죠. 아주 절대적인 신호다. 자, 그래서 이 신호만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든 단타, 단기, 수익, 중장기로 다 수익을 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이 분봉 차트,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에다가 이 매수 신호 설정을 해 두시면은 반드시 수익이 가능합니다. 수익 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만한 신호가 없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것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고 요 매수 신호 나올 때 분할 매수, 분할 매수 아시죠? 여러분들이 고영을 1,000만 원 투자한다. 그럼 얘를 10등분, 뭐 20등분 쪼개요. 쪼갠 만큼만, 그만큼만 이 매수 신호 나올 때 들어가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쉽죠? 자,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그래. 몰빵하게 되면은, 자, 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더 나오면 여러분들이 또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그냥 분할 매수 하시라. 안정감 있게. 여유 있잖아요. 결국엔 또 내려가면 또 매수 신호가 좀 더 아래에서 나오면은 계속 모아가세요. 자, 평단가 낮아지면서 결국 상승, 이런 상승 나오면은 자, 수익 단기간에 극대화할 수 있잖아요. 또 먹고 빠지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신호 모든 종목 다 공통 신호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부터 해서 가벼운 종목들까지 다 적용됩니다. 자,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설정해 두세요. 제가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각 증권사마다 이 매수 신호 또 매도 신호까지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자, 파일 드릴게요. 자, 이 파일 받으셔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다 설정을 해주세요. 자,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 매집이라고 돌자 문자 보내주시면 파일 드릴게요. 자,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서 반드시 강력한 무기 꼭 장착하셔야죠. 그래야 이기는 매매, 승리하는 매매, 또 수익만 가득한 매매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 많으세요. 아우, 난 차트 잘 모르겠어. 아우, 나 차트 복잡해. 차트 복잡하고 나 또 차트 볼 시간이 없어. 나한테 그냥 매수매도 사인 주면 안 될까? 내가 좀 매수매도 손이 빨라서 잘해.
나한테 매수가 매도가 문자로 사인 보내줬으면 좋겠어. 나 문자로 사인 받고 나 편하게 수익 내고 싶단 말이야. 아유, 당연하죠. 자, 여러분들, 자, 편하게 수익 내시면 돼요. 자, 편하게 수익 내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사인 받으실 종목 이름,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종목명 적어주시고 옆에다가 매수, 매도. 간단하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단가, 매도 단가까지 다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리면 그거 받으시고 대응해서 수익 내시면 돼요. 자, 무조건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정확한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의 이 가격을 드리면은 수익 날 수밖에 없잖아요. 자, 고영하고 매수, 매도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인 받기 원하는 종목들 다 적어주셔도 됩니다. 자, 문자 주세요. 이 신호가 또 이렇게 강력하냐? 자, 이전의 모습 보세요. 자, 매수 신호가 연달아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렇게 또 상승 나오고 또 짧게라도 이렇게 상승 나오다가 결국에는 또 급등, 또 매수, 또 급등, 추가 급등 나오죠. 자, 이렇게 조정받는 구간에도 매수 신호 나오고 짧게라도 반등 나와요. 매수 짧게라도 반등 나오죠. 매수, 매수, 상승. 와, 기가 막힙니다. 자, 매수, 상승, 매수 또 상승. 자, 손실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강력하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전의 모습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매수 신호 나오고 이런 폭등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또 매수 신호가 안 나오냐? 자, 이렇게 기가 막히게 또 매수 신호 나오죠. 자, 또 상승 나오잖아. 여기서만 모아갔어도 또 이 수익 또 드시는 거예요. 또 매수 신호 나오고 또 상승 나오고 매수, 매수, 상승. 그죠? 자, 매수 신호 나오고 또 짧게도 반등 나오죠. 짧게 조정받는 구간에도 매수 신호 나오고 또 짧게도 상승이 나와요. 무조건이다. 자, 여러분들 차트에다 설정해 두셔야겠죠. 자, 삼성전자 30분 차트 보세요. 자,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나왔죠. 자, 이게 기가 막히게 또 상승 나옵니다. 매수 신호 나오고 상승, 매수 상승. 자, 매수 또 갭상승 나오고, 자, 이렇게 또 매수 신호 연달아 나왔어요. 여기서 또 나왔죠. 11장에 또 매수 신호 나오고 또 상승 나오죠. 자, 또 나옵니다. 상승이. 자, 이전의 모습 보세요. 매수 신호 나오고, 자, 7거래 연속 강세 흐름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조정받는 구간에도 짧게라도 반등이 나옵니다. 자, 매수 상승, 매수 상승, 갭상승 나왔어요. 자, 퍼펙트하죠. 자, 삼성전자를 자, 요 매수 신호 가지고 맘대로 공략을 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어요. SK하이닉스 30분 차트 보시면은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매수 상승. 자, 갭상승 두 번 나왔어요. 자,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대박이죠. 이거 아주 기가 막힌 자리에 나옵니다. 자, 11일 12일장에 매수 신호 또 연달아 나왔어요. 잡아야죠. 자, 종가 근처에서 잡아도 돼요. 자, 또 이제 17만원 뚫는 상승이 나옵니다. 자, SK하이닉스 계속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현대차 30분 차트 보시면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매수 상승. 대박이죠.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상승 나와요. 자, 보세요. 자, 11장에 또 매수 신호가 두 번 나왔어요. 연달아. 잡아야죠. 종가 근처에서 잡아도 돼요. 자, 또 상승 나옵니다. 자, 현대차는 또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현대차 또 이전의 모습 보시면은 자, 이렇게 바닥권에서 매수 신호 연달아 나오고 또 짧게도 반드시 반등이 나왔어요. 매수 매수 상승.
매수 상승, 매수 매수 상승, 완만한 상승 이어가다가 또 매수 상승. 자, 본격적으로 급등 랠리 나왔죠. 자, 매수 상승, 추가 상승 나오고, 자, 이렇게 집중적으로 매수 신호 나와서 이런 강세 흐름이 나와요. 이 매수 신호의 특징이에요. 자, 무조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고영 30분 차트 다시 보시면은, 자, 이렇게 기가 막힌 타이밍에 매수 신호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기가 막히게 수익을 또 챙깁니다. 자, 매수 급등. 자, 그래서 욕심내지 마시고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시면 반드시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가 가능합니다. 자, 고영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요. 자, 이렇게 우상향 패턴을 이어가고 있는, 자, 이런 강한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내용 보시면은, 자, 고영이 반도체 검사 장비 젠스타를 론칭을 했어요. 자, 신규 이 검사 장비로 인해서 AI 반도체 수요 선점에 나서고 있어요. 그래서 on-device AI value chain에 진입을 했다. 자, 반도체 advanced packaging 이 방식별 이 장비 라인업을 또 세분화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검사 시장 주도권을 잡겠다는 전략이에요. 자, 젠스타는 wafer level packaging, 자, 여기에 특화된 제품인데, 이 반도체 advanced packaging 공정에서 불량 검사로 생산 수율 향상을 돕게 돼요. 자, 특히 이 wafer level packaging, 자, WLP, 자, 이거는 최근에 on-device AI 시장이 확대로 인해서 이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또 지속적으로 늘면서 차세대 packaging으로서 각광받는 기술이에요. 자, 세계 유일하게 웨이퍼상 실장된 볼과 경면 부품 동시에 검사가 가능합니다. 자, 전 방향의 이 3차원 측정 기반의 웨이퍼 펌프 검사 기능도 있고, 자, 딥러닝, 이 딥러닝 기반 비전의 알고리즘 최적화 등의 이제 기능을 탑재를 했어요. 자, 고영은 그동안에 이제 표면 실장 기술 요 분야에서 이 SMT 분야에서 자, 전문성을 또 쌓아왔죠. 자, 그 바탕으로 지난 2017년도 세계 최초로 이 3차원 반도체 패키징 검사 장비 이 마이스터를 출시를 했어요. 자, 이번에 이제 젠스타의 론칭으로 인해서 앞으로 고영은 반도체 기업으로서 또 경쟁력을 또 강화하게 됐습니다. 고영은 젠스타와 이 마이스터 각자 브랜드 운영을 통해서 투입 공정 그리고 고객의 이 니즈에 최적화시켜서 검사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그 계획에 있어요. 이 고성능 반도체 양산 시의 검사 과정은 자, 생산성과 품질 개선 바로 직결됩니다. 자, 그 때문에 wafer level packaging 여기에 특화된 장비가 필수입니다. 필요해요. 그리고 시장 확대에 맞춰서 혁신 기술 기반으로 해서 반도체 검사 장비 시장에서 자, 이제 리더십을 발휘할 것으로 또 주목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반도체 이 advanced packaging 과정에서 이 검사 장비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젠스타의 이 성공적인 시장 안착이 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고영 일봉 차트 다시 보시면은 제가 전형적인 급등주 패턴을 보이고 있다 말씀드렸죠. 아직 강하게 분출이 안 나왔어요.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다. 자, 그래서 밴드 상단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분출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분출을 할 때 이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을 압도해야 됩니다. 이 밴드 상단을 돌파를 할 때.
자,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차례대로 이전의 거래량을 압도해야 합니다. 자, 근데 윗꼬리가 좀 달렸어요. 자, 윗꼬리가 달렸다. 일부 차익 실현이 나왔다는 뜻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는 그 이후의 거래량이 더 강하게 분출을 해야 되는데, 압도해야 되는데, 자, 그러지 못했죠. 그러니까 여전히 22,000원대에서 정체되어 있는 상황이죠. 자, 또 강한 거래량으로 함께 밴드 상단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갑니다. 자, 그런데 이런 패턴을 해서 FM 제대로 된 급등주 패턴 있어요. 자, 롤모델 차트가 있습니다. 자, 바로 HLB 차트인데, 자, HLB 일봉 차트 보세요. 자, 지난 11월에 거래량이 분출하면서 밴드 상단을 돌파했어요. 자, 그런데 12월에도 돌파를 했죠. 자, 이전 거래량을 이렇게 압도를 해버립니다. 깔끔하죠? 자, 조정이 나왔어도 이 거래량이 분출했던 이 종가 위에서 자, 지지받고 또 추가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밴드 상단을 또 돌파했죠. 자, 이전 거래량을 또 압도해버리는 강한 상승이 나왔어요. 조정을 받더라도 이 위에서 또 조정을 받죠. 웬만해서 밀리지 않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밴드 상단을 터치하는 강한 분출이 또 나왔죠. 거래량이 또 실리면서. 자, 또 이전 거래량을 또 압도하는 더 강한 상승이 나왔죠. 자, 밴드 상단을 돌파했어요. 자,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추세 보세요. 자, 이렇게 말아 올라가죠. 자, 220% 상승이 넘었습니다. 계속 갑니다. 계속 가. 자, 그에 반해서 고영은 아직 시동 걸리지 않았어요. 준비만 하고 있다. 준비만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또 기회를 잘 잡아서 모아가야죠. 자, 바로 30분 차트에서 정확하게 매수 신호 나오니까 자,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시면 돼요. 단기간에 수익 극대화를 만들어가는 방법, 바로 30분 차트에서 모아가시라. 자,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시면 또 많으세요. 아, 나도 고영 사고 싶은데 내 자금이 지금 다른 종목에 다 묶여 있어. 아, 어떡하지? 나 지금 구경만 하게 생겼네. 아, 이것도 곧 분출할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좀 방법 좀 알려줘봐. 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시라. 자, 일단 다른 종목에 묶여 있으면은 비중을 축소하세요. 축소한 다음에 예수금을 확보해 두세요. 일부라도 예수금 불려가시면 되잖아요. 제가 예수금 불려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30에서 50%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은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이게 되네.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자, 바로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어 드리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하루에 뭐 20개, 30개 강력한 종목들 뽑아줍니다. 장중에 상한가 한 개 이상 꼭 나와요. 장중에는 상한가를 여러 번 다녀와요. 여러 종목들이. 자, 이렇게 강력한 종목들 뽑아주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를 실시간으로, 장중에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 검색되자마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3%든 5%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10분, 20분 뒤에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이 돼요. 자, 또 검색되는 종목 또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괜찮죠? 자동 매도. 자, 왜 3%, 5%냐? 단타니까. 단타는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또 매일같이 수익을 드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되자마자 최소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5% 잡아드린 거고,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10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보세요. 30%, 50% 수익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 종목들이 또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오전에 10개 종목 수익 다 낼 수 있어요. 자, 이 종목들이 어떻게 검색이 되고 움직여졌는지 10분봉 차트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3월 12일 오후 1시 31분을 지나고 있어요. 현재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22개 종목이 검색되고 있습니다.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있어요. 자, 좌측에 있는 차트가 10분봉 차트예요. 저 빨간 선 보이죠? 이게 바로 매수선이에요. 매수 기준선인데 10분봉 캔들이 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우측에 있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가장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10분봉 캔들이 매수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1억 만들기 단타 검색에 검색이 되면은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졌는지 한번 볼게요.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매수선 돌파 후에 10% 추가 상승 나왔어요. 인성정보 18%, 테크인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8% 추가 상승 나왔어요. 자비스 11%, 한농화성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13% 추가 상승 나왔어요. 한성크린텍 16%, 네페스아크 12%, 그린케미칼 13%, KN솔 25%, 유니셈 15%, 현대 비엔지스틸 19%, 자이글 12%, 디스플레이텍 7%, GSD 상한가 다녀왔죠. 24%, E8 7%, EV첨단소재 6%, 나노브릭 22%, LS네트웍스 13%, 시그네틱스 13%, 대원화성 22%, 이노메트리 14%, 엑시콘 12% 추가 상승 나왔어요. 자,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여러분들 한 종목당 3에서 5% 수익 가능하시겠죠? 10개 종목 수익 내시면은 30에서 50% 수익 가능하시겠죠? 그죠? 괜찮죠? 제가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랑 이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각 증권사마다 설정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 자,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100만 원으로 꼭 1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고영 아직도 잘 모르겠다, 고민된다, 걱정된다. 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반드시 수익이 나십니다. 자, 고영에 관련해서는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리딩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종목에 매수가, 매도가, 공략하는 방법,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이 종목으로 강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오픈해 놨어요. 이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테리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이 방에 입장하셔서 고영 리딩 받으시고 강하게 수익 이어가시 바라고요. 자, 제가 이 방에서 시황이랑 섹터, 테마, 업종, 매크로 이슈, 중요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보시라고 제가 또 급등주 정보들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7만 명 이상 계세요. 굉장히 많죠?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세요. 자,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급등주 정보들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관련 종목들을 매수해서 단타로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고요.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또 7만 명 이상 계시기 때문에 그만큼 수급이 아주 강하고 빠르게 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수익을 볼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 수익 보신 다음에 수익 자랑 이렇게 마음껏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어서 고영이 갈 수밖에 없는 중요한 내용 확인하시고요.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고영이 뇌수술용 의료 로봇을 서울대학병원에 공급 계약을 지난 12월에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수도권 병원 5곳으로 이 공급처를 또 확대를 했는데요. 고영이 공급하는 이 뇌수술용 의료 로봇 카이메로는 뇌질환 수술, 당연히 수술하죠. 이 뇌 검사에도 활용하는 의료용 로봇이에요. 환자의 의료 영상을 기반으로 해서 의사에게 이 표적 위치, 이 위치를 아주 자세하게 안내를 해요. 자, 집도는 뭐 의사가 하지만은 자, 정확한 이 표적을 알려준다. 자, 그래서 이 고난도 수술 시에 소요 시간이 자, 굉장히 길었는데 이게 좀 단축을 시켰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환자의 이 후유증을 줄일 수 있다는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정확한 표적을 찝어주니까. 자, 그래서 이 카이메로 도입을 통해서 다양한 뇌질환 환자에게 이 첨단 의료 서비스를 또 제공을 할 것으로 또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현재 다수의 국내 병원과 자, 계약 논의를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자, 앞으로 의료 로봇 사업, 이 사업에서 또 성과가 또 지속되어서 자, 고영 앞으로 실적 성장세가 또 주목이 되고 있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무의한 자, 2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 에너지 2차전지죠. 이미 23년 7월부터 세계 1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23년 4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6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2021년 1월 이후에 2년 5개월 만에 자, 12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210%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8,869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1,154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GM CEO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CEO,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GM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GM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32년까지 자, 무려 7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20분 걸릴게, 자, 10분 걸리고 10분 걸릴게 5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2170 제품에 이 중국 BTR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4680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1300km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1300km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1300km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1300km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14 테크놀로지, 여기에 1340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LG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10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10배 이상, 또 많게는 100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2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테슬라, 2번 마이크로소프트, 3번 포르쉐, 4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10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